야, 오늘은 다들 일찍 자나 보네. 안녕하세요. 야, 이거 아직도 네 분이 셋인데 안 주무시네요. 제가 오늘 오랜만에 오랜만에 말이죠. 변양균 이 고문 위촉된 거 다들 헛소리 하길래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좀 켰어요. 음. 오늘 한겨레 보니까 무슨 뭐, 뭐, 뭐라더라? 얘네 초, 하, 진짜 모르면 취재를 해, 취재를. 변양균. 변양균 치면 뭐라더라, 한겨레 오늘? 뭐? 추천 누가 했다고? 헛소리를 너무 많이 하길래 이것들이 취재를 안 하고 이씨. 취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모르면. 그래 안 그래? 응? 공지 좀 해주면 안 돼요. 응. 그럼 변양균 전 청와대 정책실장, 노무현 때 정책실장이죠. 이 사람이 이제 경제 고문이 됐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뭐라고 했냐, 많은 분들이 추천하셨다면서 과거 총수요 측면에서 거시경제의 방향을 잡아왔는데 변양균 전 실장은 혁신이라는 공급 측면에서 사 차 산업혁명 구조 어쩌고저쩌고 해서 뭐, 뭐 철학이 있고 뭐 이래서 이랬다고 말을 했어요. 이분이 청와대 정책실장이었죠. 변, 변양균이. 이천칠 년도에 그 신정화라고 그 미술 쪽에 있는 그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돼갖고 잘리고 뭐 구속되고 막 그랬었는데, 예. 그러고서는 그 당시에 에, 대검 중수부 검찰연구원 시절에 변양균 신정화 게이트 수사팀에서 활동했던 게 윤석열이죠. 그러니까 이제 반대, 그러니까 연이 좋지 않은, 연이 좋지 않은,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뭐 변양균 뭐 수사했던 사람인지 뭐 어쨌든 뭐 이렇게 연이 좋지 않은 사람인데 뭐 영, 영입이 돼서 뭐 특이하다 뭐 이러면서 이제 아무도 이 내막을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켰어요. 내막을 뭐 기사를 몇 개 봅시다. 뭐 어쩌고저쩌고. 음...
음... 자, 봅시다. 노무현의 남자 뭐 어쩌고저쩌고. 변양균 이 한겨레에서 무슨 헛소리 해놨던데. 변양균 한겨레. 아, 여기 있다. 한겨레에서 기사를 보고서 제가 이 방송을 켰어. 한겨레에서 뭐라고 했냐면, 어, 한겨레에서 뭐라고 했냐면, 변 전 실장의 위촉은 한덕수 전 국무총리 추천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보인다. 한 총리는 노무현 정부 마지막 총리를 지내며 변 전 실장과 함께 노무현 정부에서 일한 인연이 있다. 그래서 뭐 지난달 대통령 주재 규제혁신 전략회의에서 실무적으로 지원하는 신설조직인 규제혁신 추진단 구성원으로 변 전 실장을 언급한 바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다 헛다리 짚고 있는 겁니다. 이거 헛다리 짚고 있어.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앉아있어. 이게 잘 모르는 거야. 취재를 좀 하라고. 정규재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정규재 주필님 좋아요. 예, 저 되게 좋아해 주셔서 전 좋아요. 아휴, 내가 얘기해줄게. 내가 이 인간들은 그 열심히 취재를 안 해. 음, 보여드릴게요. 응? 응? 내가 알려줄게. 기다려봐. 응. 내가 얘기해줄게. 이, 이걸 제가 이제 왜 관심이 갔냐면, 어느 날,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변양균이 딱 그 위촉이 된 다음에 저한테 카톡이 하나 왔어요. 그래서 카톡 딱 봤더니 예전에 제가 매일신문에 있을 때 쓴 기사 링크를 누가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야, 너 이거 어떻게 알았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그랬더니 이제 김건희 여사가 변양균 쪽 사람들이랑 친하다라는 걸 슬쩍 썼던 한 문장 때문에 이제 그 기사를 저한테 <laughs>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너 이거 뭐 알고 있어? 그래서 알고 있다. 그랬었죠. 그리고 이제 저희 회사 내부에서도 야, 이거 뭐 이거 배경이 어떻게 돼? 그래서 이제 정리해서 보고를 하나 올렸는데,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스물다섯 명이니까 재밌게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자, 이천칠 년에 이제 신정화랑 이제 변양균 뭐 어쩌죠 똥아저씨 어쩌죠 해가지고 공직에서 물러났잖아요. 근데 변양균이 그냥 그대로 그냥 사라졌냐? 아니야. 그때부터 계속 그 좌파 사람들이랑 계속 친하게 놀고, 이 사람들이 주로 어디서 놀았냐면 대학로에 옛날, 옛날에 학림인가? 그 무슨, 무슨, 이씨, 내가 예전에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 예전에 어디에서 얘네가 많이 놀았냐면 봅시다. 옛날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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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어디더라 이름이? 음, 기다려봐. 옛날에 내가 음, 옛날에 내가 정리해 놓은 게 있어. 음, 어딨냐?
어디였냐면 이 대학로에 어디냐면 아씨 이름도 까먹었네. 내 나이가 드니까. 보자. 대학로 학림커피인가? 어, 학림커피네. 이 그 학림다방이라고 있어요. 대학로에 학림다방이라고 있는데 변양균이 거기를 되게 자주 갔어. 이천십이 년, 십삼 년, 십사 년 뭐 이때쯤에 자주 갔어. 근데 이제 그때 변양균이가 주로 놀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네, 다 깎게요 이제. 씨, 나도 이제 그때 이제 주로 놀던 사람들이 그 박영선 중기부 장관 있죠. 서울시장 후보 나왔던 이제 박영선, 뭐 변양균 요쪽, 그 다음에 이제 정장선이라고 평택시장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옛날에 이제 민주당 국회의원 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 그 다음에 정운찬 총리 있죠. 요쪽이 다 친해. 그래서 내가 정운찬은 내가 이제 이것도 얘기해줄게. 그 이거를 내가 어디다 정리해놨더라. <laughs> 내가 진짜 술자리에서 이런 거 들으면 졸라 재밌지. 봅시다. 그때 배경을 내가 설명을 해줄게요. 그, 아, 예, 그 당시에 이제 뭐였냐면, 그 당시에 이제 변양균이가 이천칠 년도에 물러나고서도 사실, 사실상 힘이 굉장히 좋았단 말이야. 이제 이명박 때긴 한데, 그 당시에 변양균이 이제 학림, 요 대학로 근처 돌아다니면서 학림다방이라고 있어. 그 옛날에 운동권들 많이 가는 그 다방. 거기서 맨날 죽치고 커피 때리고 막 그랬어. 그 해가 변양균이가 임플란트 하던 해야. 그래가지고 막 술 못 먹고 맨날 차 마시고 커피 못 먹고 막 그랬었어. 아무튼 변양균이가 이제 그랬는데 그 당시에 이제 변양균이가 같이 자주 만나던 게 누구냐면 이제 박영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김현성 헤븐 알죠? 노래. 예, 그댄 나의 좀 그 있잖아요. 김현성 그 헤븐 작곡했던 원상우라는 작곡가가 있어. 이 사람도 자주 만났고, 그 다음에 이제 정장선 평택시장 옛날에는 국회의원이었단 말이야. 예, 그러고 정운찬 요런 사람들끼리 모여서 놀았어요. 근데 여기에 또 누가 같이 있었냐면 김건희가 같이 있었다고. 김건희가 그때 어떻게 됐냐. 김건희가 당시 이제 코바나 컨텐츠가 이제 대선 기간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고흐전, 그러니까 김건희가 자기의 이력서에다가 고흐전을 개최했다고 썼는데 그거 사실 아니다라고 해서 민주당이랑 한번 붙은 적이 있단 말이야. 그때 코바나 컨텐츠가 자기들이 투자를 했고 제작을 해서 주최를 한 건 아니지만 뭐 제작을 하고 뭐 투자를 했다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김건희가 변양균을 고흐 전에 불렀어. 그래서 같이 막 미술 보고 그랬단 말이야. 그때부터 인연이 이미 시작돼 있고, 이 인연의 시작이 누구냐면 예전에 이제 연합뉴스의 국제부장, 국제, 국제국이라고 있었어요. 연합뉴스 국제국장 직무대행이었나? 하여튼 선재규라는 그 거간꾼이 하나 있어요. 기자인데 이게 기자 같지도 않고 그 맨날 정치인들이랑 어울리면서 막 누구 막 누구 총장 추대해야 된다 이래가지고 이명박 때 채동욱이 검찰총장이 됐을 때 그날 번개를 했다고. 그 번개를 했던 자리에 있던 게 박영선이고 선재규가 항상 잘 모셨던 사람이 변양균이야. 그래서 선재규가 요 사람들을 다 연결해가지고 대학로에서 뭐 오일팔 연극 보러 다니고 막 이랬었다고. 이거를 그때 원래 그 살롱에 있던 사람 중에 하나가 김건희라고. 니들이 진짜 취재를 하나도 안 하냐. 그리고 정운찬이, 자, 내 정운찬도 내 재밌는 얘기 해줄게. 정운찬은 <laughs> 세종호텔 이 층에는 가라오케가 있어요. 가라오케가 좀 고급스러운 가라오케야. 그런 막 여자 부르고 이런 데가 아니라 고급스러운 데인데, 가라오케, 세종호텔 가라오케를 제가 자주 다녔어요. 왜냐? 대우에서, 대우 다닐 때 이제 제가 영업할 때 거길 많이 갔었는데, 거기에 있는 직원이 나한테 얘기해 준 거야. 정운찬이랑 신정아도 거기에 종종 왔었다고, 그 가라오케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연결이, 선재규라는 사람이 이제 지금은 무슨 연합, 연합 인포맥스인가 거기 뭐 선임 기자라고 돼 있는데, 나이가 지금 한 칠십 됐을 거야. 육십구 뭐 이렇게 됐을 거야. 오십삼 년생인가. 그런데 선재규를 필두로 해서 이제 박영선이랑 이제 변양균, 선재규, 그다음에 김건희 요렇게가 다 이렇게 친하다고. 정운찬이랑 그다음에 신정아랑 둘이, 둘이 이제 가라오케 두 뭐 다 같이 왔는지 모르겠어. 하여튼 가라오케 왔던 거를 그 가라오케 직원이 나한테 얘기를 해줬었다고. 세종호텔은 가라오케 직원이 그냥 딴따라가 아니야. 호텔에서 공채하는 직원들을 뺑뺑 돌려가면서 이제 투숙실도 하고 가라오케도 하고 이렇게 돌린단 말이야. 근데 그 사람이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줬었단 말이야. 그 사람이 나랑 친해서. 왜냐면 내가 막내였으니까 의전하느라고 힘들어서 맨날 이제 노래방, 노래방 밖에 나와 있으면은 막 나한테 말동무 해주고 그랬었거든. 그래가지고 그때 있던 그 살롱, 그 학림다방, 대학로에서 연극 보는 그 모임에 변양균이 있었고 김건희도 있었다 이 말이야. 이런 배경을 알아야지 기사를 쓰지. 뭔 씨, 뭐야? 여기 뭐야? 뭐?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추천을 하기는 뭔 개뿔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무튼 그 고로케가 다 하나의 묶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묶음 다시 불러드릴게요. 제가. 자, 선재규라는 연합뉴스 옛날에 국장 직무대행이라는 사람이 이제 사람들을 막 모으고 하는 사람이었는데, 그때 이제 변양균, 김건희 뭐 이렇게 하고 고의전도 보러 다니고, 박영선, 그 원상우 작곡가, 정장선 지금 평택시장, 정운찬 뭐 이러 해가지고 뭐 채동욱 뭐 축하 뭐야 그 채동욱 검찰총장 됐을 때 축하 파티도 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채동욱이 그때 당시에 혼외 아이 이제 그 사건 때문에 낙마를 했잖아요. 근데 박근혜가 당시에 그러면 채동욱을 이제 검찰총장으로 임명한 자체가 판단 미스였던 거지. 왜냐면 변양균이나 그 다음에 이쪽 사람들, 그 좌파 사람들이랑 가장 가깝게 이제 인연을 이어가던 채동욱을 거기다 내려 올려놨으니까 이거 뭔가 큰 누군가가 실수를 했거나 아니면 누군가가 일부러 걷다 찔렀거나 하여튼 제대로 된 정치 사, 사, 정, 제대로 된 정치 성향을 파악하지 못하고 거기다가 채동욱을 잘못 앉았, 안, 안, 앉혔던 거죠. 물론 이제 채동욱의 혼외자식 뭐 이게 이제 공작이다 뭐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러면은 어쨌든 공작을 했던 쪽은 아마 채동욱이 좌파인 걸 알고서 아마 그 작업을 치지 않았을까. 어렸을, 저도 어렸을 때 얘기인데 그러지 않았을까 지금 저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아, 니도 들은 얘기지라고 했는데, 예, 이 니도 들은 얘기지가 아니고 저는 증거를 갖고 있어요. 예. 거간꾼이 거간권을, 아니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왜 뭘 이제 이 등신아, 이 기-, 기사 써놨잖아. 그 변양균이 그 대선 때 나왔냐고 안 나왔잖아. 뭔 헛소리라고 앉아있어. 뭐 또라이요. 이거 뭐 헛소리하고 앉아있어. 뭘 알아 니가? 참, 나 웃기고 앉았네. 뭐 이준석 씨 뭐야 얘는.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변양균이 김건희 백으로 임명됐다 뭐 이런 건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쪽 사람들이 맨날 이제 이렇게 뭐 훈민이 형 매일신문에서 떳떳하냐? 떳떳하다 왜? 뭘 내가 뭘 했다고 얘 뭐야 너는. 뭐 어쨌든 그 김건희가 이번에 이거를 추천했다는 건 제가 얘기를 못하겠지만 어쨌든 변양균이랑 다 인연이 십 년 넘은 인연이다라는 거죠. 아, 캐나다에 정운천 왔을 때 이미, 이미 파닥이 어떤 소문이 퍼졌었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거를 다 헛다리 짚고 있길래 옛날 취재 파일을 열었어요. 뭐 이거를 뭘 얘기를 하네. 기사를 썼다니까 예전에 변양균이랑 친하다고. 왜 끝까지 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그때 취재 파일을 한번 다시 열어봅시다. 그때 또 그 이제 그쪽 사람들 이렇게 모여있던 사람 중에 있었던 사람이 또 윤증현 기획재정부 장관이 있었고, 또 누구냐, 박병원 청와대 경제수석, 그 다음에 김용환 엔에이치농협금융지주 회장, 허창수 지에스그룹 회장, 뭐 허승조 지에스리테일 부회장, 허연수 지에스리테일 부회장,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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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재규의 사람들이 그때 굉장히 유명했었죠. 음. 아무튼 그래요. 또 뭐 있냐. 그래.
음, 이런 게, 예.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그때 이 뭐 퇴사, 아무튼 그거를 보시면 돼요. 퇴사를 뭘 언제 해. 조선일보요? 조선일보는 안 갈 건데요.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거를 좀 파악하라고 이거를 좀 해봤어요. 오랜만에 취재 파일 옛날 거를 열어봤네. 아, 그렇습니다. 윤증현 장관이 그래도 실력 있는 분 아니었냐고요? 윤증현을 잘 몰라요. 그냥 취재 노트에다가 그때 뭐 윤증현 봅시다. 뭐 했던 사람인가 볼까요? 경제관료 최장수 했던 뭐 총리고 뭐 어쩌고저쩌고 언제 김대중 정부 때 아시아개발은행 이사, 아 금감위원 그, 아 금융위원장이었구나. 기획재정부 장관하고. 몰라요. 이분이 뭐 열심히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예, 아무튼 그 그쪽 사람들이랑 친했다고. 예. 기자들 취재 파일 저장해놓나요? 잘 안 해놔요. 예. 저는 그 회사를 다니던 사람이라서 저장을 해놨는데 그 그때 그때 취재했던 것 중에 기사 쓰고 안 쓴 것들 있잖아요. 안 쓴 것들도 다 노트에다가 메모에 적어놔서 이제 그때 당시의 이야기들을 키워드로 이렇게 저장을 해놔요. 그럼 이제 내가 다른 취, 취재하다가 이런 사건 터졌을 때 그걸 검색하면은 이제 옛날 이제 메모해놨던 게 나오고 그거 기억 더듬더듬 더듬다가 이제 생각해보면 다시 기억나고 뭐 이런 거예요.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하시라고. 예. 오늘 라이브를 열었어요. 아무튼 이번 정권이요? 지지율이요? 모르겠어요. 음. 아무튼 그거 다 얘기했으니까 자야겠다. 세 시 이십오 분이네. 아, 변양호. 음. 그, 그날 뭐야. <laughs> 제가 오늘 옛날 취재노트 이걸 다시 열어갖고 보는데 김민전 교수 있잖아요. 그 부정선거 얘기하신 그 교수가 옛날에 수원시장 이천십삼 년인가 하여튼 그때쯤에 이제 염태영이 수원시장이었을 거예요. 수원시장 무슨 경기도지사 만들기 모임 막 이런 걸 만들었던 메모도 <laughs> 다 있더라고. 지금 막 무슨 보수 우파 막 끝판왕처럼 말씀하시는데 <laughs> 그분 염태영, 염태영이었을 거야. 이천십삼 년도에 염태영 임기를 보자. 막 보수 끝판왕처럼 행동하시는데 옛날에 이천십삼 년인가 이천십이 년에 삼선이었으면은 언제든지 보자. 언제 이 사람이 염태영이 맞을 텐데. 맞네. 염태영이 수원시장일 때 염태영을 경기도지사로 만들자는 그런 모임 같은 거 만든다고 했을 때 거기 김민전이 막 뛰어다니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보수우파 끝판왕인 척하죠. <laughs> 웃겨.
<laughs> 어쨌든 이런 취재노트 오랜만에 열어보면은 추억이 새록새록합니다. 그때 메모 몇 개 더 적어놨을 텐데 한번 볼까요? 아, 참 대단해 이 사람들 보면. 보자. 그때 또 했던 게, 음, 삼성이랑 에스케이도 선재규가 자주 만나고 그랬었네요. 음, 재밌어, 재밌어. 음. 이제 박영선이 이제 그, 그 오일팔 아까 연극 말씀드린 대학로 연극 그거를 막 그때 법사위 사람들 데리고 막 몇십 명씩 데리고 가고 보좌진들 다 그 연극 보게 만들고 막 그랬었어요. 예. <laughs> 존나 재밌네 이거 오랜만에 보니까. 아무튼 예, 오늘 얘기는 다 했고, 아, 이준석을 완전하게 징계 안 해서 지지를 안 오른다고? 뭐 완전하게 징계? 뭐 탈당시키면 되잖아. 어. 윤증현 장관 딸이 쿠팡 공동 창업했었구나. 아, 그래요. 아. 염태영, 염태영이 김동연 아니었으면 도지사를 나왔다. 어, 수원시장 삼 년 했으니까 쉽지 않았을 거예요. 염태영 밑에서 아직 안 터진 일들이 많기 때문에, 예, 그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뭐야, 이번 종로 퀴어 퍼레이드에서 버스 타고 가세요. 사자후 날리던 전장연 휠체어 아줌마 출몰 목격함. 그것도 전장연 유니폼 입고요. 종로 쪽에 갈 일이 있어서 거닐다가 우연히 봄. 어. 아, 야, 도마님. 크, 도마님이 뭘 아시네. 어쨌든 그 전장연 그 아줌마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저, 저도 그분 한번 만났던 것 같은데, 저기 뭐야, 언론중재위원회 갔다가 그분이 나오셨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언론중재위원한테 엄청 혼났었죠 그분. 무슨 뭐, 뭐라더라 그때 그 욕창이 관리 부실로 생긴 게 아니라고 막 빡빡 우겨대셔서 제가 진짜 한숨이 나와가지고, 어, 한숨이 나와서 제가 할 말이 없었죠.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추경호 부총리 집도 찾아갔었죠. 예. 그 추경호 부총리 집 가가지고 그때 넘겼던 그 문서를, 그 뭐 요구안, 그 요구안을 제가 입수해서 보도를 한번 했었죠. 음. 그래가지고 재밌어요. 전장연 기사 아마 하나 더 나갈 텐데. 예. 뭐야, 유튜버 주제 기자 코스프레 좀 그만하자. 아, 웃기고 앉아있네. 예. 아니 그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하라고. 뭘 매일신문 있을 때 떳떳하냐고 물어보지 말고 뭐 때문에 내가 안 떳떳한지를 얘기를 해봐. 그럼 내가 해명을 하든 그게 진실이면 내가 사과를 하든 뭘 할 거 아니야.
유튜버 주제든 기자 코스프레든 기사 코스프레, 기사 코스프레 안 하거든. 유튜버인 척 하거든. 헛소리하고 앉아있어. 아무튼 사정정국이요? 뭐 가지 않겠나? 근데 변양균 <clears throat> 들어오면 쉽, 쉽지 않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변양균 들어오면 사정정국 가서도 아, 글쎄 사정정국 간다. 사정정국 가서 다 잡아올 수 있나? 그건 좀 모르겠어요. 음. 금요일날 또 쳐들어갔어요? 추경호 장관 측이 자택 무단침입으로 신고했어? <laughs> 개웃기네. 아니 도마님은 대체 뭐 하시는 분인데 전장연 스케줄을 다 알아. <laughs> 대단하네. 에휴, 그쵸. 아무튼 여러분 이제 세 시 반입니다. 얼른 주무시고 어, 다음에 또 봐요. 음. 알았죠? 난 내가 나보고 기자 아니라고 해도 상관없어. 너 <laughs> 무슨 뭐 기자인 직업에 프라이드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튼 안녕히 주무시고 다음에 또 봐요. 어. 자꾸 헛다리 짚는 것 같아서 한마디 하고 갑니다. 빠염.